월 매출 삼천에서 월 일억까지 세 배의 매출을 올렸던 병원의 영업 비밀은요, 온라인에서의 설득된 고객들의 기대감을 병원 안에서 더 증폭시켰기 때문입니다. 환자가 별로 없는 병원의 원장님들은 매출은 둘째치고 일단 환자만이라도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원장님들께 닥친 문제는요, 환자가 없는 게 아닙니다. 환자가 늘어나도 원장님들께 진짜 위협적인 상황은요, 매달 나가는 그 엄청난 고정지출, 그거 다 빼고 나면 원장님 통장에 남는 게 없다라는 게 진짜 위협적인 상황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안 보시고의 차이는요, 대기실이 텅 빈 상태로 계속 환자가 오기만을 기다리느냐, 아니면 원장님 통장 잔액이 매일 눈에 띄게 늘어나느냐, 극과 극으로 벌어집니다. 자, 온라인 마케팅 열심히 하셔서 환자 유입을 받게 됩니다. 문의를 받았는데 문의 단계에서부터 환자를 실망시킨다면 당연히 다른 병원으로 이탈이 되겠죠. 원장님의 실력을 알릴 기회조차 잃어버리고 환자를 잃게 됩니다. 그렇게 환자를 잃는 것 자체도 큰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요. 우리 병원에 대한 부정적 경험이 그대로 입소문이나 커뮤니티 후기로 남아서 계속 쌓인다는 겁니다. 이렇게 잠재 고객들과 실제 경험자들은요, 온라인 곳곳에서 서로 경험이나 후기를 주고받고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어쩌면 우리 병원은 소리 없이 환자들의 선택에서 제외되는 엄청난 리스크를 갖게 됩니다. 이제는 병원 마케팅에만 의존해서 원하시는 매출을 만들기 어렵다는 걸 원장님들께서 온몸으로 체감하고 계세요. 그런데도 온라인 마케팅에 치중을 하시고 모든 에너지를 쏟으시는 이유는 온라인 마케팅으로 재미 보신 원장님들을 많이 봐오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마케팅을 함께 하시면서 세 배 넘게 월 일억까지 매출 올리신 원장님도요, 처음에 뵀을 땐 다른 원장님과 똑같이 마케팅에 대한 기대치가 엄청 높으셨어요. 그래서 그러셨는지 할 수 있는 병원 마케팅은 거의 다 하시는 상황이셨습니다. 그런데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월 매출 삼천을 넘기기가 힘든 상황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 병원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 병원은 병원 마케팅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병원 마케팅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기대감을 갖고 방문한 환자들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가장 큰 문제였어요. 그렇게 흘려보내는 환자가 적지 않다 보니까 매출이 쌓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환자 수가 적어서 고민을 하시는 원장님들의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매출이 쌓이지 않는 원인을 유입된 환자 수로만 판단을 하신다는 거예요. 내원 환자 수가 높아진다고 해서 매출로 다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걸 아시면서도 일단은 내원 환자 수를 높이는 데 아주 예민하십니다. 환자 수가 많아지면 누적 매출은 어느 정도 좀 올라가겠지만 그 당시 상황은 늘어난 환자 수만큼 이탈도 많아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내원 환자 수보다 더 집중하셔야 할 건 타율을 높이셔야 합니다. 이 말은요, 한번 방문한 고객들은 최대한 많이 우리 병원에서 결제를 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건 온라인에서 하는 병원 마케팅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걸 신경 안 쓰시면 다른 병원과의 경쟁에서 이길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대를 갖고 방문한 환자들이 확신을 갖고 여기서 하고 싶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상태가 만들어지고 나서 그때 병원 마케팅을 더하면 매출은 무조건 오르게 돼 있습니다. 이런 전략으로 저와 함께 하신 원장님은요, 사 개월 만에 삼천에서 월 일억까지 뚫어내시게 된 거예요. 자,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안 좋은 후기로 영구박제를 당하는 병원들이 계속해서 너무 많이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거의 다 병원 마케팅 하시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돈 쓰셔서 병원 마케팅 열심히 하시는데 정작 환자들은 안 좋은 경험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병원에 불리한 글들을 계속 쌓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패턴이 바로 환자가 늘지 않는 이유라는 걸 아셔야 되고요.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환자가 와도 매출이 오를 수가 없는 진짜 원인이 됩니다. 원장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지금의 병원 마케팅 의료 광고 규정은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다가 설상가상으로 환자들은 광고에 대한 피로도가 극도로 높아져 있고요. 광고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 검증에 검증을 거치면서 똑똑하게 진화하고 있어요. 병원 마케팅 하기 너무 어려워졌는데 고객들은 선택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졌다는 건 우리 병원이 선택받기가 점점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원장님들과 똑같은 조건에서 세 배 매출을 뚫어내신 그 원장님, 이 병원의 핵심 전략은요, 아주 단순했어요. 구십구 퍼센트는 오로지 온라인 마케팅에만 매달리고 있을 때 이 빈틈을 기회로 만들었다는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고객이 한번 가보고 싶다고 느낀 거를 병원에 방문했을 때 여기다 싶게 확신을 심어주는 장치가 쌓여서 세 배가 넘는 매출을 만들어내신 거예요. 오늘 영상은 병원 마케팅을 더 하시라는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우리 병원이 어디에서 매출이 막히고 있는지를 그 지점을 정확히 잡아내셔야 한다는 것과 다시 설계를 하셔야 된다는 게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도 않아요. 그런데도 대부분은 안 하신다는 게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모든 병원이 거의 똑같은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할 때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는 대안을 제대로 설계하는 그 기회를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병원 매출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병원에 생길 수 있는 큰 비용과 막대한 손실을 대비하실 수 있게 제가 정리해둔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보세요. 병원 사람이었습니다.